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야, 6 도둑이야. 아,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승부수? 오케이, 그러면 너가 의사가 아니야. 오케이. 자, 3 들어가세요. 7, 4 벨보이 직경이고 3 3 고 3피가 너 군인으로. 자, 3피 의사. 처음에 6피 이거 36 대립이야. 6 군인 5 판사인데요. 3님 8이 의사죠. 아니 누가 봐도 3피. 그러면 2호 대립? 오케이. 2호 대립이고 7피 8 힐 뜨고 4 직경 내고. 팀노야. 아니야. 잠깐만. 7픽이 만에 하나 안전하게 3 갈게요. 3 저거 채팅도 봐야 되는데 너무 내 말만 했다.
하, 그냥 쏴버리고 싶.
3 가자. 판 읽어. 아 제발. 야, 투갈이 안 났어?
이런 벌레 같은 놈들이.
8이니까 안전하게 반대. 반대하고.
어? 잠깐만, 이 보조인가 보다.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6 노맙이라고? 나는 그러면 7 노맙 낼게. 7 노맙 낼게. 야. 7 노맙이요. 야. 7 노맙이고 위선 아니면 7 지민이야. 아, 3 저거 지민이었구나. 아니, 6 안 간다니까. 3 7 지민이니까 7부터 가. 야, 그런데 왜 어제 판이 안 됐어? 나 반대지 당연히. 7 노맙이고 37 다가. 내가 봤을 땐 3맙에 7 지민 같거든? 아, 3부터 가 그냥. 경크 3맙이야. 37 다 가면 돼. 자투를 왜 해? 그냥 7 가. 그러면 팔아. 37 사람 범? 3 가던가. 근데 7 노맙이니까 7 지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마피아들 그러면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3고. 아,
이런 벌레 같은 놈들이.
아니 이걸 3으로 안 간다고? 누가 봐도 36.
7 지민, 잠깐만, 반대해봐.
이런 걸로 내 계획을 멈출 순 없어.
오케이. 건들도 그래 내가 3 엄청 몰았거든? 그래서 아마 3을 의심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이후 둘 다 판인이 안 됐다는 거는 이 픽도 뭔가 판사가 아니라는 건데, 아까 판인이 안 됐거든? 아니면 반대를 4명 이상 했다는 건데, 아니지, 5명이 했다는 거지. 4대4는 찬성, 저거 4대4 투표는 찬성이 되거든? 동표면 이게 찬성으로 넘어간단 말이야. 근데 그러면 5명이 반대하지 않는 이상 얘 분명히 저거야. 판사가 아니라는 거야. 뭐야, 5, 6 다른 팀이라고? <laughs> 제발 3 가라. 이렇게 쳐야겠다. 뭐 영매 없겠지? 진짜 영매 막 숨겨놓고, 갑자기 나 영매인데 갑자기 4 마피아였잖아. 근데 3가래. 그러면 우리 그러면 2 가자 막 이럴 수도 있거든. 3 가고 반대해드리면 또 뭐야? 그러면 맙승인데? 3 가고 반대를 왜 해? <laughs> 야, 우기우기. 그렇지. 6 모으는 것도 나쁘진 않지. 자, 과연 8의 선택에 따라 달렸거든? 근데 진짜 호리 먹으면 진짜 힘들어. 혼자서 추리해야 돼. 아무도 믿으면 안 되거든.
내가 호리 먹고 욕을 많이 먹었었지 옛날에. 추리가 안 되는 거야. 이것 봐, 이렇게 된다니까. 추리가 안 돼 진짜로. 왜냐하면 얘네들은 어필 안 하고 그냥 막 말하는데, 야 6 가라 3 가라 6 가라 3 가라 이렇게 하는데, 진짜 제대로 된 어필을 해도 추리할까 말까인데 막 이것 봐. 3 달면 3이 또 이제 파란색 게지를 떨고, 6 달면 6이 또 이제 게지를 떨 거고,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마피아라는 게 어쩔 수가 없어. 제대로 된 어필을 했어 얘네가? 반대했어? 그럼 끝났지. 그렇지, 6 먹 가야지. 건들노. 그렇지. 아니지, 6먹 해야지. 6먹 해야 돼 이거 무조건. 2대2잖아. 어차피 끝나지. 6먹 해야 돼. 그렇지. 6 진군. 근데 6 진군이었지? 나 바본가 봐. <laughs> 맞다. 6 진군이지. 그러니까 얘 판사 맞는데 아까 왜 그러면 그게 안 됐어? 왜 안 떴어 반대? 나 그게 신기해. 그래서 얘 판사 아니다 생각했거든? 아, 반갑습니다. 근데 너네 팔 욕할 게 아니야. 그래도 팔은 추리하려고 노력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자, 수고하셨습니다. 너네 팔 욕할 그게 아니라니까. 야, 근데 판사 이상한데? 한번 봐볼까? 반대가 그럼 5명 이상 했다는 거야? 잠깐만. 지금 내가 달렸잖아. 하나, 둘, 셋, 넷. 아, 반대 6명이네. 8인이어서 반대를 6명이 한 거야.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왜 반대를 왜 했지? 어차피 지금 2호 판사 대립이었잖아. 대립이었는데 찬성해도 고대 안 보는 이상 다 찬성하고 판인 하는 게 맞는 것 같았거든? 근데 지금 5명 이상 반대했구나. 그래서 이제 판인이 안 뜬 거였어. 나 혹시나 얘가 저건 줄 알았지. 보존 줄 알았지. 아무튼 <laughs> 이렇게 해서 자, 마피아. 아, 처음부터 마피아 나왔네. 마피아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내 판결을 거역하는 놈들은 사형이야.
자, 아랫집 팔탕자경이고 팔노마비.
사실 판사. 이렇게 나갈게. 1협객 3노마. 술사로 위장 갈게. 자, 어제 내가 술 샀잖아. 오늘은 네가 술사. 그래서 술. <laughs> 자, 자경이고 이름 팔트리? 잠깐, 영매 이름 팔트리고 의사. 지금 146 확인해. <clears throat> 아, 술사 괜히 깠네. 잠깐만. 그래? <clears throat> 잠깐만. 와, 진짜 역겹다 이거. 어?
이놈을 사형시켜야겠어.
오케이, 오고. 아, 뭐 셋 중에 뭐 하나 둘 다 마피아인데 오가 진이겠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뭐 어쩔 수 없다. 찬성해봐. 지금 마피아가 하나란 말이야. 그냥 찬성해. 잠깐만, 2, 3, 4, 6, 7이 다 찬성이거든? 얘가 보조거나 그런 마피아는 아니라는 거야. 일단은 다음 날로 넘어갔으니까 마피아 절대 아니야. 의사 아니면 보조 둘 중 하나거든. 야, 전부 찬성이야. 적어도 오는 오 짐승이야?
야, 4는 3트 7 교환. 4 3트 하면 잠깐만 기다려봐. 야, 시증해봐. 확승각 만들 수 있다. 지금 3투표하고 전부 찬성해. 나만, 나 판사야. 판사고 3투표하고 전부 찬성, 나만 반대할게. 그리고 3, 4, 6, 7 지정. 이렇게 하면 되나? 3, 4, 6, 7 지정이고
이놈을 사형시켜야겠어.
승수 이미 지났지. 내가 봤을 때는 7이 조금 이상하긴 하거든? 자, 3, 4, 6, 7 지정이. 잠깐만, 3픽 지금 찬성을 안 했네? 쟤 왜 찬성 안 했어? 3픽? 3픽 너 찬성 안 한, 찬성 맞아.
내가 판인 하고 나서, 야, 이래도 확승이 아니구나. <laughs> 미안하다. 삼아, 너 찬성 안 했는데? 지금 3픽이 찬성을 안 했거든? 6, 7만 찬성했는데 지금 3픽은 나 찬성했는데. 야, 3고. 3 지금 나 분명히 6, 7 찬이고 3 반대거든? 근데 3 찬성했다고 날 쫓이는데? 3 고. 아, 이거 7 진이다. 야, 이거 3픽 거짓말을 치네. 너 반대야. 6, 7만 찬성이고 3 고. 아니, 못하는 걸 떠나서 3픽 저거 날 쫓이네. 나한테.
이놈을 사형시켜야겠어.
3고. 3픽 마피아 맞아. 내가 왜냐면 3한테 물어봤잖아. 너 3픽 너 왜 찬성했어? 나 판사인데 왜 찬성했어? 왜 반대했어? 라고 물어봤을 때 나 찬성했는데? 이건 무조건 거짓말이잖아. 이거 무조건 마팀이라는 거야. 왜냐하면 얘는 지금 2대2 반대나면 내가 판인이 안 될 줄 알고 반대를 한 것 같은데, 설마 진짜로? 이거 봐봐. 이게 시간이 조금 길면 길수록 마피아가 점점 티가 난단 말이야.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오, 수고요. <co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판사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니?
3 간호더라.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3 쏠게. <laughs> 오케이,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무조건 경 나가고, 나 야, 마녀판이 10초에 저주 왔고. 잠깐만. 이거 마녀 찾아. 8 호리인데 지금 마녀가 틈으로. 나 저주 왔어. 이거 마녀판 맞아. 망각 아니야. 5를 간다?
그냥 쏴버리고 싶다.
아니, 5를 왜? 아, 나 판도. 잠깐만, 1노맙 3노맙이지. 1노맙 3노맙 3. 5픽이 뭐야 근데? 5픽 뭐로 나왔어? 아무 말도 없어서 달린 거구나. <laughs> 아, 아무 말도 없어서 다는 거야? 나야 좋지. 일단 예, 찬성할게요. <laughs> 오케이! 이거지! 간호사 뺏어버리기! <laughs> 오케이. 야, 도두가 너 접선하지 그랬어. 접선, 확성으로 접선했으면 뭐 1사 접이다, 8 가자 이렇게도 나올 수 있는데, 어? 이분 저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무튼 반갑습니다. 아, 올등님 hi요. 기억하지, 올등님. 자, 올등님 반갑습니다. <laughs> 자, 3픽 말한 거 한번 봐볼까? 씨발! <laughs> 어디 보자. 확성백임! <laughs> 이런 반응 나올 줄 알았다고. 사지령 확성이냐? 당연하지. 너, 후, 이러는데? <laughs> 다 나갔네? 와, 이거 3픽 대화하는 거 읽다가 나갔어. 이거 당하면 진짜 뭐 열받거든. 지령확성. 지령확성인데 이제 진영으로 간호사를 봐. 근데 간호사는 무조건 확성이란 말이야. 근데 내가 이제 확성이니까 먼저 치는 거야, 간호사라고. 그리고 이제 3을 잡는 거지. 그리고 이제 마녀 왔다. 만약에 이제 나랑 접선했다 하면 이제 얘랑 이제 접선했으니까 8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어필하면 진짜 개꿀이야. 레알 밥도둑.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laughs> 마피아, 확성 마피아 해봤고, 자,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